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사이의 능력과 사이가 어떻게 이노와 결혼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이는 어린 시절부터 단조가 거두어 뿌리의 암부로 키워졌기 때문에 수년간 마음을 버리고 오로지 단조의 도구로서 임무 수행했었습니다. 하지만 나루토를 만나 새로운 유대감을 쌓고 잃어버린 감정을 되찾게 된 사이는 자신이 나루토를 친구로 생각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어느덧 자신도 나루토에게 사스케 못지않은 친구가 되길 바라게 됩니다. 그래서 단조의 도구로서 자신의 힘을 사용했던 사이는 나루토를 위해서도 그 힘을 아낌없이 사용하게 됩니다. 사이는 다른 닌자들과는 차별화된 능력을 사용하는데, 자 그럼 사이가 사용하는 술법 및 능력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먹으로 그림을 그려 그 그림을 실체화시키는 능력으로 그야말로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는 사이에게 있어 안성맞춤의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초수위화의 최대 특징은 그리는 짐승에 따라 전부 효과가 다르며 여러 개의 그림을 한 번에 그리면 여러 마리의 짐승이 튀어나옵니다. 사이는 보통 공격을 가할 땐 해태를 그리며 하늘을 날 때는 새를, 탐색할 때는 쥐를, 상대를 포박할 때는 뱀을 그립니다. 거기에 사이가 임무 중 먹으로 쓴 정보는 그 자체가 작은 동물로 변해 스스로 몸을 지키면서 목적지까지 정보를 전달해줍니다. 그야말로 공격, 암살, 포박, 탐지, 정보 전달 등 활용성이 매우 뛰어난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부자가 사용하는 안개은신술이 물을 이용하는 것이라면 먹안개술은 먹을 이용해 자신의 신체를 먹으로 만든 안개로 숨기는 술법입니다. 먹을 매개로 하는 사이의 독자적인 분신술입니다. 먹의 차크라를 깃들게 해 허상이 아닌 질량을 가진 실체이기 때문에 간파당하기 매우 어려운 술법입니다. 분놀림을 통해 동물을 그리는 것이 초수위화라면 초신위화는 심불을 그려 구현해내는 능력으로 사이의 일격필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초신위화는 사이의 감정에 영향을 받아 사이가 분노가 강할수록 심불의 표정이 험악해지면서 위력은 증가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과거 감정을 잃어버린 사이였다면 분노라는 감정도 느끼지 못해 이 술법을 사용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평소 사이가 사용하는 두루마리가 아닌 거대한 두루마리에 거대한 호랑이를 그려 실체화시킨 뒤 그 호랑이가 포획한 대상을 그대로 두루마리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봉인술입니다. 과거 오로치마루가 초대 호카게와 2대 호카게를 예토전생시킨 사건을 계기로 다시 그 상황이 일어날 것을 대비해 단조가 사이에게 직접 사사한 술법입니다.
하지만 이 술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감정의 해방, 즉 감정을 완전히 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감정을 죽여서 나오는 음의 에너지를 해방하고 그 에너지를 제어해야만 봉인술을 사용할 수 있다는 단조의 잘못된 가르침 때문에 사이는 술법을 제대로 익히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4차 닌자 대전에서 록리가 적에게 뿜은 분노가 음의 에너지가 아닌 동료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근원이 된다는 것을 알아챈 사이는 단조가 잘못된 가르침을 내렸다는 것을 깨달아 동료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을 극대화시켜 봉인술을 성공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이에겐 나루토가 단조로 인해 잃어버린 감정을 되찾아주고 친구가 무엇인지를 알려준 은인이라면 이노는 감정 표현에 서툰 사이에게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려준 사람입니다. 사이는 나루토와 함께 첫 임무를 마치고 책을 통해 친구와 가까워지려면 별명이나 애칭으로 불러야 한다는 것을 배웠지만 사이의 악의 없는 솔직함은 사쿠라를 추녀라 부르고 초지를 뚱보라고 부를 뻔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제대로 말해준 사람이 없다 보니 사이는 상대의 특징을 그대로 말하면 화를 낸다라는 오해를 하게 되어 처음 본 이노에게 자신의 생각과는 반대로 미인이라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사이의 미적 기준이 높은 것인지 낮은 것인지 알 수는 없었으나 그의 오해는 4차 닌자 대전이 끝난 뒤 이노와 연인관계로 발전하게 만드는 씨앗이 되어줍니다. 사이는 4차 닌자 대전이 종결되고 사스케가 마을로 귀환하자 마음속 깊은 곳에 어둠이 조금씩 자라고 있었습니다. 사이는 스스로가 7반이라는 소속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디까지나 사이의 포지션은 사스케 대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사이는 실력이 뛰어난 암부들을 대동한 채 고요의 나라에 겐고라는 자를 감시하는 임무를 맡는 도중 오히려 전멸에 가까운 피해를 받아 사이는 그동안 얻은 정보를 마을에 전하면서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겐고는 상대의 내면의 깊은 어둠을 이용해 현혹시킨 뒤 환술을 사용해 자신의 추종자로 만드는 자입니다. 그래서 겐고는 사이가 사스케의 귀환으로 인해 생긴 불안감을 이용해 사이를 흔들었고 사이는 처음엔 잘 버티는 듯 했으나 점점 늦어지는 마을의 구원에 의해 결국 겐고의 환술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겐고의 환술에 빠진 사이는 스스로 미끼를 자처해 자신을 구원하러 온 시카마루를 함정에 빠뜨릴 정도로 겐고의 추종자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는 자신을 구하러 온 존재가 나루토가 아닌 별로 친하지도 않은 시카마루인 것을 보고 만약 자신이 아닌 사스케나 사쿠라가 잡혔다면 나루토가 직접 왔을 것이라는 생각까지 품게 되어 더욱 마음의 문이 굳게 닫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이의 닫힌 문은 이노로 인해 다시 열리게 됩니다. 초지, 테마리, 이노는 시카마루와 사이를 구하기 위해 고요의 나라에 왔고 이노는 스스로 자처해 사이를 상대했습니다. 이미 겐고에게 현혹당한 사이는 이노를 향해서도 능력을 과감하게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사이는 이노를 향해 너에게 소중한 동료인 시카마루는 이미 겐고의 환술에 빠져 구하지 못할 것이라며 조롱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노는 자신이 말한 소중한 동료와 자신이 구하러 온 존재가 사이 너라고 말했습니다. 이노를 향한 사이의 대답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사이의 눈에는 어느덧 눈물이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이가 흔들린 틈을 타 이노는 심전신의 수를 이용해 사이의 내면에 들어가 불안해하는 사이를 감싸 사이에 닫힌 마음의 문을 열어주었고, 이노로 인해 마음이 치유된 사이는 겐고의 환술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시카마루의 활약으로 겐고가 포획되어 임무가 종료되자 사이는 이노를 찾아가 이름이 아닌 처음 이노를 만났을 때 불렀던 미인이라는 애칭을 불러 너의 따뜻함을 느꼈다며 감사를 표현했고, 이번 사건을 계기로 두 사람의 관계는 나루토가 결혼하기도 전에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이노와 결혼하게 된 사이는 고하라 성이 없기 때문에 이노의 성을 따 야마나카 사이라 불리게 되었고, 이노진이라는 이노와 사이를 반반씩 닮은 아들을 낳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